사슴벌레 vs 장수풍뎅이 전면대결 지금부터 시작합니다. 첫 번째 매치 오키나와의 사슴벌레 vs 기대원 애완 장수풍뎅이입니다. 이렇게 오키나와의 사슴벌레가 기대원 장수풍뎅이를 이기며 사슴벌레 팀이 일 점을 따내가고 다음 왕사슴, 후페이 왕사슴벌레 vs 장수풍뎅이입니다. 이렇게 후페이 왕사슴벌레가 장수풍뎅이를 이기며 사슴벌레 팀이 이 점을 가져가고 다음 매치 맨디블라이스 큰톱 사슴벌레 vs 코끼리왕 장수풍뎅이입니다. 이렇게 코끼리왕 장수풍뎅이가 이기며 장수풍뎅이 팀은 일 점을 가져가고 사슴벌레 팀은 그대로 이 점, 이 대 일 스코어가 되고 다음 매치 넵튠왕 장수풍뎅이 vs 기다파톱 사슴벌레입니다. 이렇게 넵튠은 장수풍뎅이가 이겼으며 장수풍뎅이 팀이 이 점을 가져가면 승부는 이 대 이 원점이 되기, 되고 다음 매치 톱사슴벌레 vs 그난티윈 장수풍뎅이입니다. 이렇게 톱사슴벌레가 이기면 사슴벌레 팀이 삼 점으로 일 점 앞서가는 상황. 코카서스 장수풍뎅이가 이긴다면 결과는 무승부가 되고 발라가는 사슴벌레가 이긴다면 사슴벌레 팀으로 끝나, 팀의 승리로 끝납니다. 발라가는 쪽 사슴벌레 vs 코카서스 장수풍뎅이입니다. 이렇게 발라가는 쪽 사슴벌레가 이기며 최종 결과 사 대 이로 사슴벌레 팀이 이겼습니다. 오늘 영상 즐겁게 보셨다면 구독, 좋아요는 필수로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그럼 오늘도 오늘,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. 감사합니다.